자, 여러분, 빵이 완성이 됐어요. 아주 예쁜 빵 두 개가 햄버거 번이 완성이 됐습니다. 여러분, 햄버거 드실 때마다 햄버거 번을 마음 놓고 다 드시나요? 저는 마음 놓고 덥석 다 먹어버리질 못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요, 오늘은 마음 푹 놓고 싹 다 먹어버릴 수 있는 빵, 밀가루, 설탕, 우유까지도 배제해버린 맛있는, 먹으면 살 빠지는 키토 햄버거 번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몬드 가루 삼십 그램을 넣어주세요. 차전자피 가루 삼십 그램도 넣어주세요. 코코넛 가루 삼십 그램도 넣어주세요. 오늘은 햄프씨드 이십 그램도 넣어줬어요. 베이킹 파우더 십 그램도 넣어주세요. 소금 일 작은술 넣어주세요. 자, 이제 재료들을 골고루 잘 섞어주세요. 따뜻한 물 백오십 그램에요. Apple cider vinegar 십 그램, 그리고 엠씨티 오일 이십 그램을 넣어주세요. 자, 오늘은 달걀 네 개를 터트립니다. 달걀 잘 풀어주세요. 풀어진 달걀에요, 아까 만든 식초물을 천천히 부어가면서 섞어주세요. 소금 조금이랑요, monk fruit sweetener를 네 방울 넣었어요. 다시 잘 저어주세요. 이제 준비해둔 모든 가루를 넣고요, 잘 반죽해주세요. 열심히 반죽해주세요. 점점 되직해지는 거 보이시죠? 이 반죽이 햄버거 번 두 개의 분량이라서요, 정확하게 반으로 잘 나눠주세요.
자, 이제 빵틀에다가요, 아보카도 오일 좀 넣어서 발라주세요. 반죽을 넣고요, 예쁘게 표면 정리를 잘 해주세요. 하나 더 해주세요. 자, 통깨도 솔솔 뿌려주세요. 이백 도 예열을 하시고요. 백팔십 도에서 한 시간 베이킹했습니다.
자, 여러분, 빵이 완성이 됐어요. 아주 예쁜 빵 두 개가 햄버거 번이 완성이 됐습니다. 자, 여러분, 제 빵이 너무 뜨거워가지고요. 무쇠예요, 얘가. 나와라. 안 나와? 이게 안 나와? 음, 이거.
여러분, 햄프씨드가 들어간 먹으면 살 빠지는 아주 맛있는 햄버거 번이 완성이 됐습니다.
네. 예.
햄프씨드는요, 고혈압 예방, 동맥경화 개선, 당뇨 개선, 자양강장, 성장발육, 염증 제거, 변비 예방과 다이어트, 그리고 피부 미용에 아주 좋은 효능을 가지고 있답니다.
어우, 잘못 잘랐다. 너무, 너무 중간에 이분하게 못 잘랐어요, 첫 번째는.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오늘 준비한 건 여기까지고요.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